안녕하세요. 목포 성우농수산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오늘은 다양한 생선을 많이 사왔습니다. 첫 번째로 특대 목포 먹갈치입니다. 목포에서는 이런 큰 씨알이 아주 익숙한데요. 화면에 보이는 특대 먹갈치는 전국에 계신 많은 고객님들이 많이 생소하시고 익숙치 않으실 겁니다. 이 한 마리만 토막내서 구이나 조림해 드셔도 아주 맛있는 갈치입니다. 어, 선물용이나 가정용으로 추천합니다. 생물 준치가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이때 한시적으로 잠깐 나왔다 들어가는 아주 귀하고 소중한 준치인데요. 준치를 저희가 이렇게 그 화면상에 보이는 생물 맛있는 준치를 필레 떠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썰어서 맛있게 초장에 찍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목포 수협에서 두 번째로 가장 큰 조기입니다. 제수용, 선물용, 가정용으로 추천하는 백이십 미 조기는 이렇게 화면상에 보이는 것처럼 씨알이 아주 좋습니다. 이십삼 센티미터급이고요. 이십, 사십, 육십 한 상자 단위로 판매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 준비한 조기는 백팔십 생물 참조기입니다. 가정에서 아주 작지 않게 드실 수 있는 조기입니다. 삼십 미, 육십 미, 구십, 구십 미 이렇게 판매하겠습니다. 씨알 좋은 생물 제수용 통치민어 준비했습니다. 자, 삼십칠 센티미터급이라요. 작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통치입니다. 다섯 마리, 열 마리 단위로 판매합니다. 자, 성우 농수산에는요, 다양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밴드나 카카오 채널 링크로 들어오셔서 더 구경하셔도 되고요. 카드 결제, 계좌이체 모두 가능합니다. 자, 오늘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